네, 안녕하세요. 독학사 4단계 발달 및 사회심리학 유소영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4단계를 이제 공부를 하시게 됩니다. 네, 4단계는 이제 여러분들 알고 계신 것처럼 이제 2단계 그리고 뭐 3단계 여기에서 좀 유사 영역들끼리를 묶어서 이제 두 과목씩을 한 과목으로 이렇게 묶어놔서 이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학위 취득 과정으로 이제 여러분들 4단계를 이제 통과를 하셔야 이제 학위 취득이 되시는데, 이번에 이제 같이 묶인 과목은 발달심리하고 이제 사회심리학이죠. 여러분들 아무래도 대부분 2단계에서 발달심리학을 좀 선택하시고 또 3단계에서 이제 사회심리학을 선택을 하신 분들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이미 했던 내용들에 대한 이제 익숙함이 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우리가 2단계하고 3단계에서 공부했던 그 내용들이 지금 4단계에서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는 아니고요. 목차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보면 발달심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내기하고 영아기, 그다음에 아동기, 청년기, 그다음에 성인기, 노년기 이렇게 이제 세 단원으로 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4장부터 이제 7장까지를 사회심리학으로 구성을 저희 교재가 했는데 또 대인지각과 판단을 이제 4장으로, 그다음에 5장엔 대인관계, 그리고 6장은 집단 속의 개인, 7장의 집단 간 역동. 네, 그래서 주로 이제 대인지각, 그다음에 집단 속에서의 어떤 그런 그 행동들, 이게 이제 주로 사회심리학에서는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래서 책이 일단은 2, 3단계의 내용들을 좀 기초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는 거기는 하고요. 2단계나 3단계에 비해서 아무래도 4단계가 학위 취득 과정이다 보니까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조금 깊이 있게 공부를 좀 하실 필요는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 교재를 같이 좀 놓고 보시면서 일단 큰 단원들 위주로 이제 여기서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앞에서 조금 더 만약에 조금 내 생각에는 이거 영학인데 여기 있는 부분이 조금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 그러면 앞에 있는 교재하고 같이 좀 비교해서 조금 더 좀 복습을 좀 하시는 차원으로 그렇게 좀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좀 되고요. 나머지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사회심리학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2, 3단계보다는 조금 더 이제 내용 자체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좀 이해하시고 네, 심도 있게 좀 보시는 것이 네, 4단계의 시험을 통과를 하는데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뭐 예전에 그런 그 이제 학위 취득한 이런 비율을 보면 예, 사실은 생각보다 또 이렇게 좀 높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회심리학 같은 경우, 심리학 같은 경우는 이제 독학사가 시작된 지가 이렇게 오래되지는 또 않았죠. 네. 그래서 뭐 많은 어떤 그러한 그 결과들을 우리가 확인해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사회 4단계에서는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조금 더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미 앞단계 공부를 하시면서 좀 느끼실 때 좀 그 공부를 해보면 아, 요런 부분은 조금 더 나름 중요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충실하게 또 이해를 좀 하시고, 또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도 예, 요런 거는 조금 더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들 또 예, 저도 이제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사회심리학 같은 경우에는 무슨 무슨 법칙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참 많이 나와요. 내용 자체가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왜냐하면 사회심리학 자체가 우리가 생활하면서 이 사회 속에서 타인이 존재하는 곳에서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보니까 사실은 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행동들 그런 것들이 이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가 어렵다던가 사실 그런 경우는 좀 별로 없고, 그런데 무슨 이론 이런 것들이 사실 좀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좀 낯설기도 하고 그걸 또 암기하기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예, 근데 또 중요합니다. 사회심리학에서 무슨 무슨 법칙 이런 것들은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는 꼭 예, 용어와 의미를 반드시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는 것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하고 또 이후 또 시간 또 열심히 한번 공부를 또 해보고요. 또 좋은 결과 있도록 또 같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이제 첫 장부터 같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